이번 시간에는 신살 중에서 단교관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교관살은 여기에 지금 보면은 끈을 단자에 다리 교자에 이 관문이라고 할 때 관자입니다. 그러니까 다리와 그 교량, 그러니까 교량과 그 국경에 지키고 있는 그 관문의 관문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끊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되겠죠. 그래서 이 단교관살은 어제 우리가 공부했던 이 급각살과 매우 유사한 성향을 보이고 구성 요소에 있어서만 다를 뿐이지 거의 그 나타나는 증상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교관살도 어제 우리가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급각살. 그러니까 오늘은 단교관살을 공부할 건데 어제 우리가 급각살을 공부했는데 급각살의 의미와 단교관살의 의미는 뭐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급각살을 한 번 더 짚어본다는 의미에서 단교관살을 한 번 더, 단교관살이 어떤 건가 하는 것을 한번 본다면, 이 단교관살은 이것도 이제 골절과 마비로 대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체적인, 그러니까 육체적인 어떤 장애죠. 그것을 대변하는 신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골절 그러면은 뭐 팔다리가 부러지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고, 마비라는 거는 이제 어떤 활동이 원활하지 않는, 신체 활동이 원활하지 않는 장애가 있는 그런 상황을 이야기한다 보니까 그런 걸로 대표되는 것이 이제 보통 이제 척추 디스크, 목 디스크 이런 것도 되고, 각종 신경통, 그 다음에 이제 골절에 해당되기 때문에 단지 팔다리에 관련되는 뼈 이런 것만 부러지거나 거기에 이상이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 이런 그 치아의 부실함, 그런 것들도 해당이 됩니다. 치아. 그러니까 이빨이 굉장히 약해가지고 뭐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든가 또는 틀니를 해야 된다든가 그런 것도 해당이 될 수 있고, 선천적으로 치아가 굉장히 취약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골절, 그러니까 뼈와 관련되는 거니까 관절염, 뭐 류마티스 또 그런 것도 해당되고, 그 외에 마비가 오는 것이 이제 중풍도 되지만 고혈압 이런 것도 해당이 되겠습니다. 고혈압이 극심해져 가지고 중풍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혈압 이런 것들도 하나의 단교관살 또는 급각살의 하는 원인이 될 수 있고, 또 고혈압이 하나의 급각살의 현상이 될 수도 있죠. 그 외에 각종 그 사건사고 또는 교통사고나 여러 가지 사건 사고에 쉽게 잘 노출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 같이 어디 가거나 뭐 오거나 움직일 때 다른 사람은 괜찮은데 그 사람만 꼭 어떤 사건 사고 또는 교통사고라든가 다친다든가 하는 일이 잘 생기는 어떤 특별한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에게 단교관살이라든가 급각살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외에 뭐 이 정신적인 요소지만 치매 같은 것도 이제 신경통과 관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매, 또 고혈압, 뭐 수족이 이상하다든가, 뭐 소아마비라든가 뇌성마비라든가 어제 공부했던 이제 그런 것들이죠. 그게 이제 급각살이었는데 단교관살도 똑같은 거예요. 그 외에 어떤 낙상이라든가 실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절벽 같은 데서 떨어진다든가 또 계단 같은 걸 내려가다가 노인들이 넘어진다든가 하는 그런 일들을 잘 겪는다는 거죠. 낙상이나 실족사고 이런 거에도 잘 노출되고, 기타 여러 가지 뭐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거나 이런 거 할 때 잘 사건 사고에 잘 연루되는 거, 그런 데 잘 노출이 되는 거, 그런 사람들은 다 단교관살이나 급각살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무조건 그러면 어떤 이 단교관살이나 급각살이 있으면은 무조건 그런 일이 생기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신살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그럴 가능성이 좀 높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주에 단교관살이나 급각살이 있으면 어떤 때 나타나느냐 하면은 주로 천간에 칠살이 있을 때 그 칠살이 재복되지 않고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 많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칠살은 그 자신을 죽이는, 그러니까 편관이죠. 편관 칠살은 그 자신을 죽이는 어떤 그런 성분이 되기 때문에 천간에 칠살이 살아있으면서 지지에 단교관살이라든가 급각살을 가지고 있다면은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천간에 칠살이 있는데 지지에서 단교관살이나 급각살이 있으면서 그것이 형충하거나 또 다른 흉살들이 중복될 수가 있어요. 다른 흉살이 또 그 옆에 있거나 같이 그 구조가 또 다른 흉살에 해당이 될 때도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발생 빈도가 굉장히 높아, 그러니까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는 거죠. 단지 사주 안에 단교관살이나 급각살이 있다는 거, 그것 때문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거 하나 때문에 그렇지는 않은데 다른 여러 가지 현상이 있다면 생길 수가 있다. 쉽게, 그러니까 가능성이 아주 높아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 급각살이 어떤 형태의 구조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급각살이 언제 어떤 형태로 나타나느냐 하면은 급각살은 어디까지나 월지 기준으로 봅니다. 월지를 기준으로 지난 시간에 했던 급각살하고 똑같죠. 이 단교관살.
단교관살은 급각살과 구조가 거의 같은 형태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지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월지를 기준으로 해서 일지나 시지에 어떤 글자, 특정한 글자가 있으면 단교관살에 해당되고, 또 월지를 기준으로 일지나 시지에 어떤 특정한 글자가 있으면 급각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차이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만약에 월지가 자월, 그러니까 자월에 태어나는 사람이면은 양력으로 12월생이에요. 12월생이 일지나 시지의 해수를 볼 때, 또 축월에 태어난 사람은 일지나 시지에 자수를 볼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월이면은 인, 그 다음에 묘월이면은 묘가 일시지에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이 단교관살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해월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일지나 시지에 미토가 있으면 되고, 술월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일지나 시지에 오화, 반대로 5월에 태어났다. 그러니까 양력 6월이 되겠죠. 6월에 태어난 사람은 일지나 시지에 술이 있다면은 단교관살 또는 급각살 이런 거에 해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다 뭐냐 하면은 나이가 이렇게 50을 이렇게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뭐 반드시 골절마비 이런 게 안 오더라도 이 부실한 치아, 이 치아의 부실함 때문에 고생하는 경우가 많고, 그 외에는 오십견 같은 걸로 고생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뭐 반드시 골절은 아닐지라도, 그러니까 마비의 현상 또는 이제 골절에 해당되는 치아가 부실한 사람은 요 치아가 일종 골절 뼈와 관련되는 질환이죠. 그러니까 5월에 태어난 사람이 일지나 시지에 술토가 있다면은 단교관살이니까 나는 골절 마비와 관계가 없어가 아니라 부실한 치아, 건강한 사람도 이제 한 50을 기준으로 넘어가면 임플란트라든가 뭐 틀니라든가 이런 걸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교관살 해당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멀쩡해도 오십견 때문에 되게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한 50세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런 것들도 다 단교관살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정반대예요. 술월에 태어난 사람은 일지나 시지에 오화가 있을 때 그렇고, 5월에 태어난 사람은 일지나 시지에 술토가 있으면은 단교관살, 이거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4월에 태어난 사람은 뭐냐? 축이죠, 축. 4월에 태어난 사람은 일지나 시지의 축토를 보면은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뭐 꼭 그것이 뭐 수족의 이상, 뭐 팔 하나가 없다든가 뭐 다리를 못 쓴다든가 이런 정도는 아니더라도 실질적으로 신체적으로 약간 이상이 있는 경우가 뭐 수족이 이상한 거니까 예를 들어서 뭐 손가락이 뭐 하나가 이상한 기형으로 있다든가, 손가락이 하나 뭐 사건 사고로 뭐 손가락 같은데 뭐 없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잘렸거나 뭐 일하다가 뭐 이런 거 하다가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다 단교관살 또는 급각살에 해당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 4월이니까 양력 5월생입니다. 5월생, 4월생은 만약에 일지나 시지에 축토가 있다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또 가능성이 훨씬 높죠. 우리가 보통 말하는 곡각살에도 해당이 됩니다. 곡각살. 곡각살에 해당이 되니까 이런 경우에도 단교관살도 해당이 되고 곡각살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뭐 훨씬 더 뭐 허리의 문제라든가 디스크 문제라든가 또는 수족에 뭐 손가락이 하나 없다든가 또는 뭐 손가락이 하나 굽어 있다든가 뭐 이상 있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또는 발가락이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일상생활 하는데 큰 불편은 없을지라도 그런 현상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런 급각살이나 단교관살은 주로 그 1차적으로는 신체, 그러니까 육체적인 어떤 장애를 말하는 것이고, 때에 따라서는 이제 정신적인 장애도 관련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매라든가 뭐 중풍, 치매 뭐 이런 것들은 다 어떻게 보면은 정신적인 영역이거든요. 그런 쪽에도 마비가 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구체적인 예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살펴본다면은 어떤 경우가 이제 급각살이 되고 어떤 경우가 단교관살이 되느냐. 급각살에 대해서는 어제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했고, 오늘은 단교관살의 구체적인 예를 한번 볼 것 같은데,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인월에 태어났는 경금일간이 이렇게 일지에 인, 뭐 시지에 자 이렇게 했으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급각살에도 해당이 되고 단교관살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춘월이니까 춘월에 있는 데서 일시지에 해나 자를 보게 되면, 해자를 보게 되면 이게 급각살이에요. 그런데 또 일지에 이렇게 인이 있으면은 시지에 있는 이 자수는 급각살이고 일지에 있는 인목은 우리가 단교관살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거기다가 이 사람은 천간에 이렇게 편관칠살이 이렇게 재복되지 않고 이렇게 살아있는 케이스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 사람은 어떤 골절, 마비, 뭐 사소한 거로는 뭐 치아의 부실함 이런 것도 될 수가 있어요. 부실한 치아 관계 또는 뭐 류마티스 또는 뭐 관절염 이런 걸로 고생할 수도 있고, 또 혈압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꼭 어떤 가서 낙상이나 실족 이런 걸 안 하더라도 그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잘 노출될 가능성이 이런 구조의 사주라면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우죠. 4월의 을목 같은 경우인데, 이런 구조의 사주는 여기 축토가 지금 4월은 축토잖아요. 그 축토인데 이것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편관 7살이 천간에 살아있고, 이거 자체가 지금 4월에 을축일주면은 곡각살에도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급각살이 있고 곡각살이 있고 단교관살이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 신체의 어떤 육체적인 장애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단교관살에 해당이 되고 또 동시에 곡각살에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어떤, 그런 데다가 천간에 편관 7살이 살아있거든요. 이러면은 어떤 계기가 마련되면은 쉽게 신체 장애라든가 사건 사고라든가 어떤 다치거나 부상당하는 그런 일에 잘 노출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굉장히 지금 지금 국회에서도 그렇고 한 1년 동안 계속해서 지금 엄청나게 떠들고 있는 것이 그 채수근 해병 있지 않습니까? 이분의 사주, 좀 불안전하지만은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면은 보면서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분 사주를 보면은 이분이 이렇게 자월에 태어나는 을목이에요. 그러니까 겨울생이죠. 그러니까 동목인데 여기에 지금 자월생인데 해가 있으면은 우리가 여기 자월생인데 일지나 시지에 해수가 있는 케이스지 않습니까? 그러면 단교관살에 해당이 되고요. 또 요 구조는 이 시주가 없긴 하지만은 뭐에 해당이 되느냐면 일간이 을이나 경에 해당되는 사람, 일간이 을일간이나 경일간인 사람이 지지에 이 자수를 보게 되면은 이거를 우리가 낙정관살이라 그래요. 낙정관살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 우물에 빠지는 거예요. 우물에 옛날에는 이제 아주 옛날에 다 수도가 없었고 다 우물을 썼으니까 우물에 빠져가 죽는 사람들이 어린애들 같은 경우 특히 그렇거든요. 우물에 빠져 죽는 아기들이, 어린애들 한 5살 뭐 이런 애들이 5살, 10살 미만 애들이 우물가에 놀다가 우물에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또 죽는 경우도 많았고 미리 발견되면 이제 건져내 가지고 살리는 경우도 있고 그랬죠. 그런 경우에 그러니까 보통은 뭐 수해를 당한다는 거예요. 수해. 그러니까 수난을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과 관련되는 데서 큰 재난을 당할 수가 있는 사람이죠. 이 낙정관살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오늘날 또 홍수가 나거나 이런 거 할 때 낙정관살을 당해가지고 뭐 물에 떠내려가거나 이런 경우 드물게 있거든요. 큰 물 홍수 지거나 그 장마철 같은 거, 지금 곧 장마철이 오니까 거기에 제가 얘기를 하는 건데, 이 요 채수근 상병 같은 경우에는 요것이 이제 단교관살에 해당이 되면 자월의 일지의 해수를 가지고 있으니까, 자월생 해수를 가지고 있으니까 단교관살도 해당되지만 일간이 을목일간이에요. 그러니까 을목일간과 경금일간은 지지 어딘가에 자수를 보게 되면은 그것이 낙정관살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이게 낙정관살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를 안 했어요. 그래서 낙정관살은 제가 다음 시간에 낙정관살을 따로 한번 다뤄볼 생각인데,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간이 을일간이나 경일간은 지지 어딘가에 자수를 보게 되면은 그것이 낙정관살에 해당이 됩니다. 낙정관살은 수해를 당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옛날에는 우물에 빠지는 거고, 또는 홍수에 나왔을 때 강을 건너거나 냇가를 옛날에 다리가 없었으니까 그 건너다가 떠내려가거나 이런 경우 많았습니다. 채수근 상병도 그런 케이스죠. 그러니까 수해를 당한 것이죠. 물에 있다가 일종의 익사사고예요. 그런 것들을 잘 당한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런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런 봄에 예를 들어서 2월달 이럴 때 호숫가나 강가에서 그 얼음 위에서 놀다가 물에 빠져가지고 죽는 케이스들, 어린애들, 그런 경우 굉장히 많았어요. 많았는데 요즘에는 이제 그런 게 별로 없는데, 어찌됐든 수해와 관련되는 것 또는 익사사고와 관련되는 것, 그런 것들이 낙정관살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요 낙정관살에 대해서는 내일 제가 따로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보기로 하고요. 어찌됐든 채수근 상병은 낙정관살에 해당되면서 동시에 단교관살에 해당이 되는 그런 경우라서 그것도 하나 일조를 했을 것이다. 이것 때문에 뭐 반드시 그런 사고를 당했다고 보기는 어렵지만은 어쨌든 그러한 요소들도 하나의 일조를 이분의 아주 재난을 당하고 억울하게 돌아가시게 됐는데, 그런 것을 당하게 되는 하나의 중요한 일조를 했다. 이 낙정관살과 단교관살이 조금 보태는 어떤 일을 작용을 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신살 중에서 단교관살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지금 제가 이제 어제는 급각살을 했고, 오늘은 단교관살을 하고, 내일은 이 낙정관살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이런 것과 관련되는 것들이 비슷비슷한 것이 이제 곡각살도 있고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또 한번 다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단교관살에 대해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